유제 삼 다시 이 번. 어, 서연이, 수연, 수영이, 유나, 태연이, 유리 다섯 명이 한 줄로 설 때 수영이와 유리가 양 끝에 서고 싶은데 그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지. 그죠? 그러면 지금 자리가 몇 개가 있냐면 다섯 개가 있게 있어. 자리가 하나, 자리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개의 자리가 있는데 여기에 음, 양 끝에 수영이와 유리가 쓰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수영이가 만약에 이쪽에 온다면 유리가 이쪽에 와야 하는 거고, 만약에 이쪽에 유리가 와야 한다면 수영이는 이쪽에 와야겠지. 이런 식으로 서, 쓰고 싶은 거라. 그러면 일종의 수영과 유리는 자리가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는 거지. 자, 그래서 그럼 나머지 몇 사람 남았어? 수영이랑 유리가 뺀 나머지 세 사람만 여기서 일단 배치를 합시다. 자, 세 명, 여기는 몇 명? 두 명, 한 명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여섯 가지인데 어, 수영이와 유리가 오는 경우가 있고 유리가 수영이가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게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수영이가 유리가 양 끝에 섰다고 가정을 하고 나머지 자리 세 개에다가 세 사람을 일단은 줄을 세운다고. 그 다음에 수영이와 유리와 자리를 바꿀 수 있겠지, 그치? 수영이와 유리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줄을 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긴 육이고 이니까 총 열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가진다고 할 수가 있겠어.